안녕하세요. 이삭모터스 대표 양병준입니다. 이번 차량은 또 갖고 왔습니다. G 팔십 RG3 모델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칠월에 이천이십이 년형 차량이고 이 점 오 AWD 사륜구동의 추가 옵션이 아주 풍부한 차량입니다. 뭐 시그니처 디자인 셀렉션 뭐 이도 넣었고요. 그러니까 흰색의 실내는 이제 브라운입니다. 차량 소개할 때 다시 보시겠지만 이십 인치 휠도 넣었고요. 파퓰러 패키지도 넣었고요. 썬루프도 넣었고요. 신차가가 이제 칠천만 원이 넘어가는 차량이라고 볼 정도로 굉장히 고가이죠. 주행거리가 만 삼천 밖에 안 됐어요. 완전 무사고에 하부 상태 올량호, 무상 보증기간까지 남아있는 차량입니다. 지금 영상으로 어떻게 담길지 모르겠는데 상품화하기 전입니다. 차를 이제 매입을 해왔고요. 상품화하기 전에 제가 영상을 빨리 찍고 그리고 상품화를 맡기고 그냥 있는 그대로인 상태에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저희 이삭모터스 채널은 이 대상 차량을 소개를 해드리고 제가 영상 후반에 차량에 대한 시세, 특징, 중고차를 구입할 때 뭘 체크해야 될지 등등 여러 가지 설명을 해드리니까 영상을 끝까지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직 구독도 안 하셨다면 구독도 부탁드릴게요. 제가 이 G 팔십 차량을 이 차 전에 제가 두 대를 또 올려드렸었잖아요. 그때 정말 뭐 악플과 좀 이상한 <laughs> 말씀들을 많이 하셔가지고 좀 힘들었었습니다. 이제 뭐 이 시국에 이런 뭐 고가차를 어떻게 운행을 하냐. 저희 중고차 이 딜러분들은 뭐 이런 차도 팔고 저런 차도 팔고 다 팔 수가 있습니다. 여러 가지 차량을 소개를 해드려서 이 고객님께서 선택을 하시면 되는 건데, 고가 차량을 제가 업로드했다가 좀 황당하긴 <laughs> 했었습니다. 그 전에 올렸던 영상을 보시고서 이 흰색 계열의 옵션이 아주 풍부한 차량으로 실내 이제 시그니처 옵션까지 들어간 차량을 찾는 분들이 꽤나 많이 찾으셨고요. 이 차량을 판매한다고 하시길래 제가 뭐 자신 있게 매입을 했습니다. 일단 차량을 빠르게 보시면서 한번 차량을 구경해 볼까요? 약간 얼룩이 있거나 흙먼지가 있는 거는 감안을 해주세요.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상품화 전입니다. 지금 금요일이고요. 제가 다음 주 평일날 광택을 맡길 겁니다. 이십 인치 휠에 타이어는 뭐 말할 거 없이 굉장히 좋은 상태고요. 휠 어디 흠 하나 없습니다. 아주 신차급입니다. 면들도 문콕 하나 없이 아주 깨끗하고요. 사이드 실쪽 이쪽 이 라인으로 보시면 어디 하체 쪽으로 흠 있는 거나 그런 게 보이지 않아요. 자, 깨끗합니다. 운전석 뒤에 휠도 흠 기스 전혀 없습니다. 타이어 옆면도 아주 깨끗하고요. 전반적으로 거의 신차급에 준하는 컨디션입니다. 뒷면을 보시면 순정 후방 감지기, 순정 후방 카메라가 있습니다. 트렁크 버튼이 여기죠. 제가 매입하고 상품 안 했다고 했죠. 이 이제 전 고객님의 짐들인데 다 정리할 겁니다. 뭐 설명 책자라든지 그런 건 아예 그냥 그대로 실려 있네요. 트렁크 바닥 공간. 트렁크 바닥 공간이고요. 자, 밑에 부분 보시면 거의 뭐 신차급입니다. 조수석면도 어디 흠 하나 없습니다. 정말 차를 많이 아끼시던 분인 것 같아요. 휠 흠 전혀 없어요. 타이어도 아주 양호하고요. 면들 문콕 하나 없고 사이드 실 쪽도 기스가 전혀 없습니다. 군데군데 피피에프가 이렇게 문 손잡이 안쪽과 문 끝부분에 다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틸팅 자체도 어, 반사필름으로 이 흰색과 굉장히 어울리는 그 솔라가드 제품으로 해놓으셨어요. 자, 면들 다 깨끗하고 조수석 휠도 흠 없고요. 타이어 상태 아주 양호합니다. 이제 시동을 걸고 엔진룸을 한번 살펴볼게요.
아, 키도요. 카드키도 받아놨고요. 스마트키도 두 개 다 받아놨습니다. 엔진룸 살펴보시면요, 지금 상품화하지 않은 상태 엔진룸입니다. 상품화를 해놓은 것 같죠? 그만큼 깨끗해요. 그러니까 어디 진흙 있는데도 다니시지 않은 것 같습니다. 엔진 바닥 이 커버 쪽도 이제 꽉 막혀 있어서 그렇긴 하겠지만, 제가 이 리프트 띄워서 성능 점검 받을 때 하부를 봤는데 그냥 도심에서 그냥 아스팔트 위에서만 운-, 운행을 하신 것 같아요. 아무리 잘 막아져 있어도 흙탕물이 있거나 그런 데를 주행을 하시면 다 묻습니다. 그런 게 전혀 없고요. 이 뒤쪽으로 해가지고 보셔도 그냥 거의 그냥 신차 수준이라고 보셔도 될 것 같고요. 단순 교환도 없는, 보험 이력도 아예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자, 실내를 보시면 메모리 시트, 윈도우 스위치, 전동 시트, 뭐 각종 옵션 꽉꽉 차여 있습니다. 핸들 전동이죠. 시그니처 옵션 자체가 굉장히 실내에서 고급감을 줍니다. 계기판을 보시면 만 삼천이백이십 킬로미터 되어 있고요. 핸들 왼쪽으로는 블루투스 오디오 쪽, 오른쪽으로는 이제 크루즈 컨트롤부터 이제 각종 옵션들이 있습니다. 전 차주분의 이 프로필을 삭제했기 때문에 구입하신 분이 세팅하시면 됩니다. 블랙박스 있고요. 하이패스 이 맵등 쪽에 있고 썬루프가 있죠. 썬루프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 실내에서도 그냥 신차 같아요. 이게 지금 상품화를 안 한 상태인데도 이렇게 깨끗하잖아요. 그냥 전시장에서 차 구경하는 느낌입니다. 당연히 무선 충전 기능, 다이얼식 기어, 시트 상태 보시고 walk-in 스위치 당연히 있죠. 정말 고급져요. 확실히 비싼 값어치를 하는 것 같습니다. 이런 거 뭐 많이 보셔가지고 뭐 깜빡이 너무 이렇게 다. 이쪽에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있는데요. 카메라에 담길지 모르겠는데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파퓰러 패키지에는 기본이죠. 에이치유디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있습니다. 뒷좌석입니다. 뒷좌석에 이제 커튼, 수동식 커튼이 있고요. 자, 시트 컨디션 상태 이렇게 보시면 아주 깨끗합니다. 이분이 미혼자셨던 것 같아요. 자녀가 없이 다니셨고 뒤는 정말 사용을 아예 안 했다고 보아도 될 정도의 상태입니다. 정말 옵션이 비싼 이 시그니처 옵션 값어치가 있다, 그렇게 저는 생각이 들어요. 제네시스 지팔십에서 뭐 그냥 착좌감이나 좀 느껴봐야 되는데, 어, 허리 잡아주는 뒷좌석도 무슨 버킷 시트가 <laughs> 아닌 그, 아니냐 그런 느낌이 들 정도로 이 허리를 굉장히 잘 감싸줍니다. 이 가죽의 이 질감 자체가 굉장히 좋다, 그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고요. 뭐 제가 설명할 게 없을 것 같아요. 거의 신차 수준의 차량이기 때문에. 그리고 썬루프가 있어서 개방감이 굉장히 좋고요. 이 뒷좌석에 앉아서 정면을 쳐다봤을 때 정말로 많이 고급 차량이라는 느낌이 굉장히 크게 와닿습니다. 그러니까 옵션을 아끼지 않고 추가를 해놓으셔서 차량의 상태를 봤을 때 제가 그 옵션 없었던 차량과 비교를 하자면 같은 지팔십이지만 정말 느낌이 너무나 다른 차량입니다.
G 팔십 RG3 이제 차량에 대해서 이제 설명을 해드릴게요. 이제 시세 먼저 한번 보겠습니다. 시세를 제가 이천이십일 년도 차량으로 해서요, 삼만 킬로미터 이내, 그러니까 좀 신차급에 준하는 차량 기준으로 한번 볼게요. 전국에 있는 매물로 하다 보니까 이렇게 해서 이걸 세팅을 안 하면 차가 너무 많이 나옵니다. 차가 이제 많이 나와요. 마흔한 대. 그래서 너무 많으니까 제가 주행거리를 줄였는데, 자, 이렇게 삼만 킬로미터 이내로 해서 무사고 기준으로 해서 보면 열네 대로 줄어듭니다. 특징이 있습니다. 뭐가 있냐면 색깔입니다. 어두운 색깔, 그러니까 검정색이나 이런 뭐 특이한 파랑색 기준들이 이 가격이 저렴한 순으로 돼 있고, 비싸질수록 이 색깔이 흰색으로 변합니다. 색상 자체가 이 우유니 화이트 차량이 강세예요. 뭐 그랜저도 그렇고 뭐 지브이팔십도 그렇고 지브이칠십도 그렇고 이 우유니 화이트 차량이 중고차 시장에서는 가격 방어가 잘 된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일단 가장 저렴한 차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사천육백팔십만 원짜리가 있죠. 이만 삼천 킬로미터에 가격 나쁘지 않고 좋습니다. 자, 이제 저렴한 이유가 딱 여기서 휠을 봐도 알죠. 이제 기본 휠이 들어가는 거예요. 실내도 보면 이제 뭐 이 시그니처 옵션도 없죠. 그리고 계기판 자체도 뭐 하이테크라든지 아니면 파퓰러 옵션이 안 들어갔고, 이제 가장 기본형 사륜구동인 것 같습니다. 이 차 전에 제가 두 대 올렸던 그 차와 옵션이 거의 뭐 비슷하다고 보면 될 정도의 옵션인 것 같아요. 성능 점검 보면 이만 삼천 킬로미터에 용도 변경 없고 사고 없고, 가장 저렴한 게 사천육백팔십이고 가장 비싼 게 칠천백팔십이에요. 그러면 지금 갭 차이가 한 천오백 정도 차이 나거든요. 그러니까 중간선이 한 육천만 원 선대 그 정도가 중간이라고 보면 됩니다. 이 기준점은 이천이십일 년 무사고의 삼만 킬로미터 이내 차량인 신차급에 준하는 컨디션을 가지고 있는 차량들 기준이에요. 가장 비싼 모델 한번 볼게요. 이게 지금 칠천백팔십만 원인데 사실 칠천백팔십이면 웬만한 옵션 다 집어놔도 신차급하고 차이가 안 나는 금액입니다. 근데 여기서 특징적인 게 반바지에 반팔티를 입고 계시네요. 묵혔다는 거죠. 묵은지예요, 묵은지. 묵혔어요, 이건. 어, 옵션은 이제 시그니처 옵션과 이 우유니 화이트 흰색, 그리고 이십 인치 휠, 이 휠 자체까지 조합이 굉장히 고객들이 많이 찾는 조합으로 되어 있긴 한데 금액이 문제입니다. 저거는 뭐 신차를 사야 되는 게 맞는 거예요. 성능 받은 게 작년 팔월입니다. 이 차량은 제가 보기에 가격 조정 안 하면 못 팝니다. 이거 못 팔아. 이제 영상 속 차량을 한번 살펴볼게요. 사진이 없죠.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매입하고 그냥 바로 영상 찍었습니다. 아직 상품화 전이기 때문에 사진은 없고요. 그 대신 성능은 올라왔습니다. 이천이십이 년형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칠월 등록했고요. 용도 변경 없어요. 단순 수리도 없고 하부 상태 올량호 판정 받았습니다. 차량 번호 맞죠? 이 제네시스 G 팔십 RG3 구입하실 때 정말 많이 좀 많이 어렵습니다. 구입하실 때 공부를 좀 많이 하고 구입을 하셔야 돼요. 일단 제 차량 사진 있으면 제 차로 설명을 해드릴 텐데 지금 다른 차량으로 제가 설명을 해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그 제네시스 시리즈가 이제 등급이 없습니다. 내가 원하는 대로 내 차를 만들어야 돼요. 그래서 중고차 구입하실 때 딱 내가 원하는 옵션을 찾기가 굉장히 어려운 상황이긴 합니다. 제네시스 G 팔십을 구입하실 때 이 점 오를 선택할지 삼 점 오를 선택할지 경유를 선택할지 그리고 사륜을 넣을지 휠을 어떻게 할지 실내 옵션을 어떻게 할지 등 정말 많이 복잡한데요. 대부분 웬만한 옵션을 집어넣고 구입하시면 한 칠천에서 팔천만 원 사이 정도 합니다. 지팔공으로 팔천까지 이제 넣고서 구입하시는 분들은 많지는 않죠. 이제 스포츠팩까지 해가지고 다 넣어야 됩니다. 휠 옵션만 해도 백삼십만 원, 뭐 삼백십만 원, 사륜구동 넣으려면 이백팔십만 원, 시그니처 디자인 셀렉션 원을 넣으려면 백오십만 원, 뭐 투는 삼백만 원, 스포츠 패키지 넣으면 사백사십만 원, popular 패키지 넣으면은 오백십만 원, 뭐 컨비니언스 백구십, 뭐 그래서 이 중고차 구입하시기 전에 좀 공부를 하고 구입을 하시는 게 좋아요. 신차가 얼마짜리인지, 옵션이 어떻게 들어가 있는지 그런 거를 제가 이 영상에 이렇게 막 띄워주고 싶은데 너무 내역이 많아서 사실 제가 이 올릴 순 없고요. 자, 제네시스 홈페이지예요. 여기서 공부를 좀 하셔야 돼요. 이 모델을 클릭하셔서 이 지팔공이잖아요. 그럼 지팔공, 지팔공에서 견적내기 옵션 한번 눌러볼게요. 우유니 화이트고요. 여기서 스포츠팩은 안 넣습니다. 그래서 휠을 이십 인치 sputtering 휠을 넣었죠. 그리고 디자인 셀렉션 투를 넣었어요. 올리브 애쉬로 넣었고요. 그래서 popular 패키지가 들어갔고 파노라마 선루프 여기까지가 끝나는 겁니다. 그러니까 차 가격만 칠천백오십만 원이죠. 이게 지금 옵션을 다 넣는 거예요. 이걸 다 넣다 보면요 금액이 어마어마해집니다. 계속 올라가죠. 스포츠까지 넣고 하면 이제 팔천이 넘어갈 수도 있어요. 삼 점 오 넣으면 더 올라가고, 이게 너무 복잡하기 때문에 지팔공 알지쓰리 구입하실 때는 제네시스 홈페이지에서 좀 가격표를 보시면서 공부를 하시고 중고차 구입할 때 이 계획을 잘 세우셔야 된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이 지팔공 이 점 오 이 스마트스트림엔진 때문에 고민을 하시는 분들이 꽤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무상보증 기간이 남아 있어서 뭐 걱정 없겠지만 무상보증 기간이 끝나는 시점에서부터는 걱정이 될 수도 있어요. 지금 현대 측에서는 뭐 엔진 이씨유 업그레이드, 뭐 엔진오일 뭐 교체 후에 봉인해가지고 뭐 삼천 킬로미터 오천 킬로미터 타고 엔진을 줄었는지 보고 감소했으면은 뭐 쇼트 엔진 교환하고 예전부터 하던 방식으로 하고 있는데, 일단은 우리 소비자들이 중고차 구입하러 가서 아니면 신차를 구입할 때든 내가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내가 중고차 살게, 삼천 킬로미터 오천 킬로미터 탈게, 신차 살 테니까 삼천 킬로미터 오천 킬로미터 탈게 할 수가 없잖아요. 일단은 중고차 기준으로 대응할 수 있는 거는 엔진오일 찍어보고 구입하시는 것도 괜찮아요. 엔진오일이 레벨 자체가 로우 밑으로 떨어져 있다 그러면은 엔진을 먹고 있는 거겠죠. 그럴 경우에는 아, 이게 좀 먹는 차구나. 근데 이거를 모르는 상태에서 저희가 참, 차를 판매를 하고 나중에 문제가 생기면 이게 돌아오는 안 좋은 소리 듣는 거는 중고차 딜러예요. 왜 이런 차를 나한테 팔았냐, 그렇게 항의가 들어오는 거죠. 사실 현대에서 잘못 만들어도 욕먹는 건 저희예요. 예전에 그 세타투 엔진 또는 뭐 지디아이 엔진들 다 잘못된 거, 현대에서 잘못 만든 결함 딜러들이 욕을 많이 먹습니다. 그래서 신차 출시할 때마다 제발 좀 결함 없는 차를 만들어 줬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동호회 쪽에서 뭐 들리는 건 이제 잡소리들이라든지 뭐 썬루프 소음부터 해가지고 뭐 악취 뭐 이것저것 얘기가 나오는데, 사실 그 점은 저희가 지금 이 지팔공 알지쓰리를 판매하면서 느꼈던 것도 없고, 저도 이제 신차를 여러 대 팔아봤지만 고객님들한테 여쭤봤을 때 다들 만족하고 타시는 차 중에 하나긴 해요. 그리고 제가 운전을 해봐도 독일 삼 사라든지 뭐 견주어봐도 전혀 딸리지 않는 차량이라고 칭찬하고 싶은 차 중에 하나입니다. 자, 이상으로 지팔공 알지쓰리 모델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렸고요. 가격은 제가 영상 밑에 댓글로 작성을 해놓을 거니까요. 판매가 되면 또 삭제할 겁니다. 동급 컨디션으로 봤을 때 제가 최저가로 세팅을 해서 판매를 할 겁니다. 그래서 관심 있는 분들은 많은 문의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상 양병준이었고요. 그 다음으로는 이제 지브이팔십 이 이 점 오 사륜구동 차량으로 제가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